걱정해서 만들어준 거구나. 고맙다, 형수야.
아, 이건 두세요. 이거 지희 거예요.
아, 지희 아직도 아픈가요?
저녁도 건너뛰고 방에만 틀어박혀 있구나. 지희야? 아, 지희야, 저 이것 좀 먹어봐라. 응?
생각 없어요.
네 생각만 하니? 입맛 없어도 아이 생각해서 한술 떠. 빈혈기도 있어 보이던데 산모가 뭐든 잘 먹어야 돼. 저기 정말 안 좋은 거면 휴가 내고 입원하자. 며칠 요양하면은 좀 좋아질 거야. 응?
엄마 미안해.
뭐가?
그냥 이것저것 다 엄마 말 들을 걸 그랬나 봐.
치, 그걸 이제야 깨달았어? 세상에 부모만큼 자식 위해주는 사람이 어딨다고. 이제 우리 딸이 엄마 된다고 철드나 보네. 결혼 문제로 그렇게 속을 썩이더니. 너 잘 되라고 반대했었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내가 져주고 너 결혼시킨 게 100번 잘한 것 같아. 내 딸이 좋아하는 사람하고 살면서 아이도 가지고 행복하잖아. <laughs> 물론 장서방이 다 마음에 차는 건 아니지만 뭐 일도 잘하고 무엇보다도 내 딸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엄만 그거 보면 됐어. <laughs>
엄마 미안해.
아이 참. 아니 얘가 정말 왜 이래?
너무 미안해, 엄마.
임신하면 원래 마음 약해지고 눈물 많아지고 그런 거야. 응? 울지 마, 울지 마, 응? 기빠져, 울지 마, 응? 그만 울어, 응?